자, 이십오 학년도 구월 모평입니다. 그림 가와 같이 균일한 자기장 영역 일과 이에 있는 엑스와이 평면에 원형 금속고리가 고정되어 있고요. 일, 이의 자기장이 고리 내부를 통과하는 면적은 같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림 나는 가의 일, 이에서 자기장의 세기를 시간에 따라 나타낸 것이다. 어, 일단은 보면은 뭐 전자기 유도 문제인데 결론적으로 이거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유도 전류는 결국에서는 시간당 어, 자기장의 변화량과 면적 변화량의 곱에 비례한다는데, 자, 얘가 지금 이 상태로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무슨 자기장이 지나는 면적은 전혀 변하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유도 전류는 결국에서는 시간당 자기장의 변화량에 비례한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네요. 자, 그러면 일단 보시면 어, 여기서 처음에는 지금 자기장 변화가 없습니다. 둘 다 자기장 변화가 없기 때문에 처음에 유도 전류는 영이 돼야겠죠? 네, 처음 유도 전류는 영이 돼야 되니까 일 번과 이 번은 일단은 패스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여기서 원에서 지금 자기장이 이런 식으로 변하고 있는데 자기장이 감소하고 있죠. 들어가는 방향 자기장이 감소하니까 얘는 들어가는 방향을 만들기 위해서 시계 방향 전류를 흘리게 될 겁니다. 근데 유도 전류 방향, 시계 방향이 플러스다라 그랬으니까 처음에 유도 전류가 지금 플러스로 가고 있는, 전부 다 플러스로 가고 있네요. 그죠? 어, 삼, 사, 오가 지금 전부 다 이제 가능성이 있는 건데, 자, 두 번째 이제 보면 여기서는 삼 초에서 사 초 사이에는 이제 이가 변하고 있는데 시간당 자기장 변화량이 두 배죠. 시간당 자기장 변화량이 두 배니까 얘는 이 초 동안 비제로만큼 변했는데 얘는 일 초 동안 비제로 변했으니까 유도 전류가 여기서 I라면 여기선 이아이로 일단 두 배로 튀어야 됩니다. 그쵸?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지금 시계 방향이었죠? 근데 여기도 지금 보니까 들어가는 방향 자기, 아, 나오는 방향 자기장이 증가하니까 또다시 들어가는 방향을 만들려고 여기도 마찬가지 지금 시계 방향 전류가 흐르게 될 거라는 거죠. 그쵸? 자, 그래서 이걸 만족시키는 건 삼 번. 처음에는 아이 제로로 흐르다가 같은 방향으로 이 아이 제로로 흐른다. 그래서 정답은 삼 번 되겠습니다.